안녕하세요, 더쿠PD입니다. 이 부분만 들으셔도 다들 어떤 곡인지 아시겠죠? 페스타 티저 영상 속에서 6월 5일 by 진이라고 적혀있던 텍스트는 앞서 많은 팬분들이 추측했듯 진의 첫 자작곡 공개를 뜻한 것이었는데요. 더쿠피디는 이것을 듣다가 뭔가 생각이 난 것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당 부분 들려드릴게요. 이 부분의 신스가 혹시 이것과 비슷하게 들리진 않나요? 이 소리는 슈가글라이더의 울음소리입니다. 갑자기 노래 안에서 웬 슈가글라이더냐고요? 슈가글라이더는 진의 반려동물이었습니다. 어묵이와 오뎅이. 어떻게 들으셨나요? 비슷하게 들리시나요? 이것은 어묵이와 오뎅이를 기억하기 위해 일부러 의도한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진이 6월 5일 사운드 클라우드를 통해 공개한 이 밤은 반려동물들을 생각하며 쓴 곡입니다. 더쿠피디가 이 밤이 지나면 널 볼 수 없을까봐 두려워 라고 시작되는 이 밤의 가사를 처음 얼핏 봤을 때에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소중함, 그것에서 오는 불안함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진우의 코멘트가 있었죠. 제 반려동물들을 생각하며 쓴 노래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아! 했어요. 스쳐 지나가는 진의 반려동물들. 누가 더 소중하다 귀엽다가 아니라 그냥 우선 짱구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제일 오래 본 반려동물이니까요. 짱구는 유기견으로 진이 키우던 개였습니다. 하얗고 똘망똘망한 눈이 귀여웠던 반려동물이었죠. 진이 짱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그동안 꾸준히 올려주었던 짱구의 사진으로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2017년까지 꾸준히 올려주었던 짱구 사진이었어요. 나이가 많다 보니 진은 짱구를 언급할 때마다 자주 하던 얘기가 있습니다. 땡스투에서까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오래오래 살아라 구요. 짱구야 오래 살아. 특히나 이 영상을 보게 되었을 때는 이미 짱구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을 때라 더욱 제 눈물 버튼입니다. 짱구에 이어 진의 반려동물이 된 동물은 오뎅이와 어묵이입니다. 2017년에 조심스레 반려동물을 공개한 진의 오뎅이와 어묵이는 슈가글라이더인데요. 흔히 보는 반려동물은 아니죠. 소동물입니다. 너무 귀여운 외모만 보고 성급하게 키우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공개하기 주저했다는 진은 반드시 책임감을 갖고 기르라는 말도 잊지 않았는데요. 소동물이라 생각지도 않은 사고가 많이 일어나나 봐요. 어묵이가 먼저 세상을 떠나고 진은 혼자 남은 오뎅이를 위해서 국물이와 얼큰이라는 하늘 다람쥐를 더 데리고 왔는데 올해 초 오뎅이마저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달방에서도 슈가글라이더의 아버지, 하늘 다람쥐의 아버지라며 언급하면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오뎅이의 사고 소식을 전해주는 진의 표정이 너무 아픈 표정이라 너무 슬펐어요. 프로듀서로 나선 슬로우 래빗은 인스타를 통해 진이가 오랜 시간 멜로디와 가사를 쓰면서 많이 고민하고 노력한 걸 봤기에 더 멋진 첫 자작곡이 나온 듯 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오랜 시간 키우던 짱구가 유기견이었던 것도 그렇고 생일을 맞이해 유기견 센터에 기부를 하는 것도 그렇고 진은 유기견, 반려동물에 대해서도 참 관심이 많고 애정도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첫 자작곡으로 반려동물에 대한 노래 이 밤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진의 선한 마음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진의 선한 영향력으로 많은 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까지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과 기부 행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진짜 바람직한 아티스트의 영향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짱구, 오뎅이, 어묵이 모두 하늘나라에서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큰이와 국물이는 진의 곁에서 오래오래 사랑받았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